안녕하세요. 당당한의사 송현정입니다. 당뇨는 대표적인 생활습관병이고 만성병이죠. 그래서인지 진료를 보다 보면 당뇨가 있는 분들은 당뇨약만 드시는 게 아니라 고혈압이나 고지혈증, 심혈관 질환, 비염 같은 질환도 함께 가지고 계셔서 드시는 약도 참 다양합니다. 그런데 문제는 그 중에 일부 양약들이 혈당을 올린다는 사실인데요. 나도 모르게 처방받았지만 혈당을 올릴 수 있는 약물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아볼게요. 먼저 첫 번째, 스타틴 계열 약입니다. 스타틴 제제는 심장병, 뇌졸중 등의 예방 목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콜레스테롤 저하제인데요. 고지혈증 환자 백 명 중 팔십오 명에게 처방되는 고빈도 약물입니다. 따라서 만약 고지혈증 약을 먹고 있다면 대부분 스타틴 제제 약물을 복용하실 텐데요. 이천팔 년 세계 최고 권위 학술지 엔이제이엠에서 이러한 스타틴 제제가 혈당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를 소개한 바 있고, 이천십이 년에 미국 식약처 에프디에이도 모든 스타틴 제제들이 혈당 및 당화혈색소를 상승시키고 당뇨병 발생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경고 문구를 추가하기도 했습니다. 또 아주대병원 연구팀은 스타틴 제제를 복용한 사람 팔천이백여 명과 복용하지 않은 삼만 삼천여 명을 십 년간 비교 분석했는데, 스타틴 제제를 복용한 환자들의 당뇨병 발병률이 일 점 팔칠 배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. 대표적인 제품으로 리피토정, 크레스토정이 있습니다. 두 번째, 스테로이드입니다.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스테로이드라 부르는 것들은 부신 피질에서 분비되는 코르티코스테로이드를 합성한 걸 말하는데요. 보통은 항염증 작용을 기대해서 흡입하거나 경구로 복용하기도 하고 피부에 바르기도 하고 주사제로 쓰이기도 하는 등 우리 몸의 전반적인 증상과 질환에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. 그만큼 코르티코스테로이드는 체내 모든 계통에 광범위한 부작용을 나타낼 수 있는데요. 당뇨인의 경우 단백질, 지방으로부터 포도당을 생성하는 당 신생 과정을 일으키고 당뇨약 효과를 억제해서 결과적으로 혈당 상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대표적인 제품으로 덱사메타손, 프레드니솔론 등이 있습니다. 세 번째, 이뇨제입니다. 이뇨제도 마찬가지로 고혈압과 부종 제거 목적으로 사용되는데, 그중 치아자이드 계열은 신장 세뇨관에서 나트륨의 재흡수를 억제합니다. 이 과정에서 저나트륨, 저칼륨 혈증과 혈당의 상승을 야기할 수 있는데요. 대표적 약물로는 하이드로클로로치아자이드가 있습니다. 네 번째, 여성호르몬제입니다. 갱년기 때 무심코 먹는 여성호르몬제가 혈당을 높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갱년기 증상뿐만 아니라 피임 목적으로도 여성 호르몬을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여성 호르몬제는 높은 확률로 혈당을 올리실 수 있기 때문에 유념하셔야 합니다.
다섯 번째, 감기약입니다. 보통 감기에 걸리면 체내 면역작용에 의해 혈당이 상승하는데요. 추가로 종합감기약에 자주 등장하는 에페드린 계열과 비충혈 제거 성분이 들어간 감기약을 복용하면 혈당을 더욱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. 또한 시럽 형태의 감기약은 당분이 들어있어 마찬가지로 혈당을 상승시킬 수 있고요. 반대로 테트라사이클린, 아스피린, 알코올이 함유된 감기약은 오히려 혈당을 떨어뜨려 저혈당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하니 유념해주세요. 그 외에 갑상선 호르몬제, 면역 억제제, 간질약, 정신분열약도 모두 혈당을 상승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으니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당뇨약과 함께 복용하시는 양약들이 있었다면 이번 기회에 같이 공부하시면 좋겠고, 만약에 복용하시는 약물 중에 혈당을 상승시키는 약물이 있었다면 주치의와 상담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건강한 나를 위하여 모두 화이팅 하세요!